난 파괴를 위해 태어났다. 너 같은 방해물을 말이지. 살고 싶어하는 네 의지가 흥미롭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당장 널 해치울 무수한 방법 중에 난 정답을 찾고 있는 거다.
아, 본명이죠.
야, 덜어먹을 그릇 갖다 줘?
어.
어?
아니, 아니, 안 갖다 줘도 돼. Thank you, thank you.
흘리지 말고 잘 먹어라. 뜨거우니까.
어. 잘 먹겠습니다.
넌 박물관에나 어울리는 구닥다리야.
저들의 비명이 사방에 가득하게.
세월도 폭력도 날 파괴할 수는 없다.
아우,
세월도 폭력도 날 파괴할 수는 없다.
나는 모든 무기를 통달했다. 제잘거리는 연장 따위 장난감에 불과하지. 내가 널 놓으면 넌 파괴될 거다.
그리고 넌 패배하겠지.
도망칠 곳은 없다.
있어도 못해 저들의 피로 채워주지.
라스트가 대체 무슨 뜻인데?
복종이다. 잘 골랐군. 폭발하는 분노와 잘 어울리겠어.
이거 조금 힘들어 보이네. 지금 딱 찌르깍 나오긴 하는데.
마지막 가르침은 뭐지?
굴복해라. 그럼 보여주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사륙전의 기대가. 사륙 그 자체다.
암흑에선 볼 수 없는 자들을 위해.
가봐, 가봐. Bottom 가봐.
마지막 가르침이
굴복해라.
Nice.
적을 처
<gasps> 뭐야, top. 야, nice. 와, top 잘했다. 오케이, 정글도 딱 나왔고.
강한 녀석을 노려라. 난 장식품이 아니라 무기다.
아, 이거 티아맥 같네. Jungling 하려고. <laughs>
강한 녀석을 노려라. 난 장식품이 아니라 무기다.
뭐야.
난 어릴 때부터 그림자 비급을 수련했다.
암흑은 시작일 뿐이지.
빼야 된다. 애매하다, 애매해. 어. 깝다, 뭔가. 뭔가 아쉽네. 어, 뭐야, 뭐야. 오, 오.
나는 모든 무기를 통제한다.
에? 아니, 아니, 그거 하지 마세요.
제잘거리는 연장 따위 장난감에 불과하지.
먹고 바로 bottom 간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사육전의 기대감. 아니, 사육 그 자체다.
갱각 자꾸 애매하네.
날 우습게 봤다간 그 대가를
그러니까 운전 개 잘했는데 호응할 수가 없어요, 저건. 어. 호응을 못하지, 이 상황에서.
top 쪽으로 동선 까야겠다, 이거. Bottom 어차피 저거 사리면서 갱감 진짜 안 주거든요?
알아서 잘 골라보라고.
저 안 가는 게 나아. Top 봐줘야겠다, 슬슬.
나는 모든 무기를 통달했다. 제잘거리는 연장 따윈 장난감에 불과하지.
네, 안 좋아요. 진짜 안 좋아요.
난 어릴 때부터 그림자 비극을 수련했다.
안 하는 거 추천해요. 진짜 별로 안 좋아. 맞는 특성이 없어.
시작일 뿐.
그나마 쓸, 쓸만한 게 콩콩인데 콩콩이도 그닥이야. 완전 맞지가 않아, 콩콩, 콩콩이도. 어.
두려울 거다.
케인, 난 장난감이 아니야.
네 오만함은
아, 어,
시야가 펼쳐지리라.
바로 집 가야겠다, 이거. 위험하다. 여기 집 가야 돼. 예.
날 우습게 봤다간 그 대가를 치르게 될 터.
잭스 육 렙이라 이제 맞다이 못 이긴다, 저거. 그나마 이길만한 게 다르킨으로 변신하면 이기겠다.
내가 널 놓으면 넌 파괴될 거다.
그리고 넌 패배하고.
싸움 좀 애매하긴 한데, 이거. 가봐, 가봐, 가봐.
좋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이제 사륙의 향연을 계속해보라.
끝까지 빼라, 끝까지. 그래, 그래. 아주 잘했어. 어. 레드 없네. 어? Top 미쳤는데, 저거?
말해봐. 나한테 이끌린 건 간절함 때문이었나?
잡았다, 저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대담함 때문이지.
어휴. 어, 갈 뻔했어. 오후. 크, 이제 다르킨 지나면 끝납니다, 게임.
네 악몽이 보인다.
다르킨 가야겠다, 이거.
혼란스러운데.
악몽이 계획.
다르킨 지나고 닌자 신발 두르면은 이제 잭스는 애지간해서 이 일단 피, 피 좀 풀로 채우고. 어.
강한 녀석을 노려.
아!
이게 달이라는 거군. 한번 써볼까? 나는 적을 버텼고 저들은 죽을 것이다.
아, 준이, 준이 반갑다. 어서 와라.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녀석들의 벽, 이 땅과 저 벽을
바로 가봐, 바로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적을 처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았어.
약한 놈도 강한 놈도 다 덤벼라. 모두 끝내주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합, 나이스 샷.
난 파멸 그 자체다.
그죠, 워윅 쓸만하지요. 워윅 좋잖아요. 어.
망령의 늪에서 울고 있는 꼴이라니 멍청하긴.
아, 이거 Q 더 찍지 말걸.
그림자여, 새 주인을 맞아.
다르킨이라서 Q 찍어도 딜 안 늘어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어디 시체 좀 만들어 볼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나이스. <laughs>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냈어, 미드.
불쌍한 케인 녀석. 아무래도 내가 영향을 준 것 같.
집 한번 갔다 온다.
벌써 사륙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쌈 싸먹혔네, 그냥. <laughs> 나이스 샷.
내 분노를 느껴라.
아, 아깝다. 저 너무 잘 도망가.
케인 녀석. 망각의 늪에서 울고 있는 꼴이라니.
잡아보자. 잡을 것 같은데?
뭐?
<laughs> 와, 너무 잘 도망간다, 진짜. 와. 저 어, 어떻게 잡아야 되냐, 저거. <laughs> 솔직히 그림자 암살쳤으면 땄을 것 같아요, 저거. 어? 어? 이걸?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실화야? 딱 잡을라니까 있네.
역행을 터뜨려주마.
일로와, 일로와. 어, 궁 썼으면 죽었겠다, 이거. 킬각 나온다 무조건 궁 쓰면 안 돼요.
이 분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거기다가 이걸 깐다고? 야, 포탑을 딱 깔아버리네, 거기에. 미드에 이거 판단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샷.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약한 놈도 강한 놈도 다 덤벼라.
모두 끝내주마.
Jungling 해야지.
화재 좀 서로 잠시 실례.
글쎄요. 조합이 근데 상대도 나쁘진 않은데 난, 난, 난 우리 조합이 더 좋아 보여요.
왜?
글쎄요.
분노다.
뭐 끝까지 해보려는 거지, 거겠지요. 어. 마음가짐 자체는 나쁘지 않아. 저렇게 끝까지 하는 거. 난 개인적으로 저게 낫다고 생각해. 끝까지 안 하고 도중에 포기해버리면은 내가 진짜 다른 사람은 말 잘 안 하는데 좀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지? 좀 이런 말 하기 좀 그런데 이석희 그 사람 있잖아. 그 사람 내가 방송 끄고 게임할 때
약한 놈도 강한 놈도 다 덤벼라.
있었거든요, 엊그제. 근데 막 우리 우리 팀 서폿이 계속 뒤져줬단 말이야.
모두 끝내주마.
학살 중입니다.
우리 팀 서폿이 계속 뒤져줬단 말이에요. 근데 막 서포 뒤져주고 자기도 top 뚫겠다 해놓고 막 게임 오픈한다 하고 여는 바로 여는 샀다니까 게임 안 하고. 우리 서 우리 서포 존나 뒤져줬다고 자기도 게임 포기하고 게임 안 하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전장의 지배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애지간해서는 게임 끝까지 하는 거 좋아해요. 어, 까비.
있었겠다, 케인.
난 게임 끝까지 하는 거 좋아합니다.
바로 써주지.
포기 서폿이 한 팔 데스 정도 하긴 했거든. 근데 자기도 뚫겠다 해놓고 막 그렇게 게임 안 하면 그건 좀 방송하는 사람이 시간 방송도 찍고 있었어 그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건 좀 아니지 않냐고. 도중에 포기하는 거. 그래서 좀 짜증 어제 화났어요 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사람이 그래도 되나 싶어가지고.
그림자여, 새 주인을 맞아라.
저 본캐 정지 먹고도 정신을 안 차렸나봐.
난 영겁을 버텼고 저들은 죽을 것이다. 오늘도 내일도
보통 그, 그, 그 사람 방송하면서 막 쓴 것도 되게 반성 많이 하면서 쓰던데 반성 많이 하는 것 같더니 어쨌든 그대로더라고.
전장의
그래서 어제 좀 화났어요 좀. 애지간해서 남, 남 인신공격하는 거 아, 꾸모디님 한 개 감사합니다.
규모디님 별풍선 한 개 인생 뭐 있나 가자 아아.
영향을 준 것 같.
고맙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엄마 젖이나 더 먹어.
규모진님 별풍선 한 개 인생 뭐 있나 가자 아아.
아, 한 개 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휘모디님. 뭐야, 캐틀 어디로 사라졌어? 아, 탐켄치가 먹었구나. 먹지 말지, 그거. 아! 아! 아!
규모진님 별풍선 한 개 인생 뭐 있나 가자 아아.
아, 한 개 또 감사합니다. 겜소리 크다고요? 난 딱 적당한 것 같은데. 오케이, 좀 줄여드릴게요. 어. 아, 감사합니다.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또 저 고마워요. 음. 이거 하나 가자. 마방탱 하나 갑시다.
기다리는구나.
그래요? 다른, 다른 사람도 그래요?
불쌍한 케인.
다른 사람들도 내 목소리 못 치나요?
아무래도 내가 악영향을 준 것 같군.
난 이때까지 막 그런 말 한 사람을 별로 못 봤는데. 야, 욕먹었네. 아, 이거 그 와중에 카정하네, 저거 잭스 그 와중에.
그 자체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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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규모진님 별풍선 한 개 인생 뭐 있나 가자 아아.
한 개 또 감사합니다. 게임 끝났네, 그냥. 지지. 와, 근데 진짜 정글이란 라인 자체가 아군이 전체적으로 라이너들이 좀 받쳐주고 잘하잖아? 그러면은 진짜 게임 쉽게 이길 수 있는 것 같아. 이게 진짜, 이게 정글이라는 라인이구나, 진짜. 어, 되게 좋네요, 되게. 음. 정글이란 라인 너무 좋네. 지지.